자, 다음 시간. 발해, 대조영. 대조영이 고구려 출신의 장군이에요. 음, 고구려 유민과 말갈인을 이끌고 만주로 이동했어요. 뭐요? 지린성에 있는, 중국의 지린성에 있는 동모산 근처에 도읍을 정하고 건국을 했어요. 발해를 만들었어요. 고구려 계승을 표방했고요. 주민은 소수의 고구려인이 지배층이고 다수의 말갈인이에요. 남쪽의 신라와 북쪽의 발해가 양립하는 남북국 형세를 이루고 있었어요. 발해, 무왕, 문왕, 선왕이 있네요. 대표적인 왕. 무왕은 돌궐 일본과 친선관계를 맺었어요. 당나라와 신라를 견제했어요. 신라가 싫겠죠? 당나라도 싫겠죠? 그죠? 당이 흑수말갈과 흑수말갈, 흑수말갈과 신라를 이용하여 발해를 견제하자 뭐예요? 어, 돌궐 일본과 친선관계를 맺었어요. 그리고 무왕은 당의 산둥지방을, 당나라의 산둥지방을 공격합니다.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합니다. 누가? 무왕이. 문왕은 단과 친선관계를 맺었어요. 신라와도, 신라와의 교통로는 신라도라는 길인가 봐요. 또 상경, 용천부로 천도, 수도를 옮긴 거죠. 그죠? 상경, 용천부는 여기 있네요. 여기로 수도를 옮긴 거네요. 그죠? 옮긴 거예요. 상경, 용천부. 자, 음, 선왕 때는 발해, 발해의 전성기다. 최대 영토를 확보했다. 성왕 때 중국에서 우리나라를 해동성국이라고 칭했다. 이따만큼, 이따만큼. 발해는 선왕 때 전성기였다. 강력한 왕권을 확립하고 북쪽으로는 헤이룽강, 헤이룽 어디? 숭화강. 동쪽으로는 연해주, 여기 연해주. 서쪽으로는 랴오강이니까 여기가 요동이지, 이쪽은 요서니까 요동지방에 이르는 영토를 확보했다. 해동성국이라고 했다. 여기는 요, 요 뭐예요? 요동이죠. 여기가 뭐라고? 음, 연해주. 여기는 연해주. 헤이룽강이 숭화강이야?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볼까? 헤이, 헤이, 찾자. 헤이, 헤이룽. 헤이룽강이 아무르강이 아무르강. 흑룡강?
어딨다 사천사백사십사 킬로미터.
흑룡강? 다 같은 거라는 거야? 아씨, 한번. 음. 다 같은 말이야? 이게? 헤이룽은 아무르강 맞고 그게 흑룡강이야? 그 한참 위까지인데? 이 지도 갖고 안 되는데? 이렇게 흐르는 건데? 저 지도 갖고 안 요거냐? 아닌데.
저 이쪽이요.
더 위지? 훨씬 위지, 그지? 헤이룽강은 이 한참 위에 있는 거야, 그지? 이게 숭화강은 그것도 아니잖아, 그지? 아주 위에 있는 강이야, 헤이룽강은. 어디 있어? 헤이룽강. 북쪽에, 여기 어디에, 여기까지는 나와 있겠네. 지금 우리가 표, 지도에 표시된 데가 여기, 여기 어디잖아, 그지? 여기 어디잖아. 여기까지잖아, 그지? 맞아?
정도쯤.
응. 그 정도쯤이야, 이 정도쯤인데 그 위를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흐르고 있을 거야, 그지? 응? 요쪽 이렇게 흐르는 게 뭐야? 이렇게 흐르는 게 위에 있는 게 헤이룽강, 아무르강, 흑룡강, 알았죠? 응? 응. 음, 참 좋으네요. 헤이룽강, 아무르강, 헤이론강. 헤이론강. 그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음, 발해의 전성기도 봤고요. 멸망. 귀족들의 권력 다툼으로, 어, 국력이 약화된 상황에서 거란의 침략으로 멸망당합니다. 발해 유민들이 부흥운동을 한번 해봤는데요. 실패했다. 그래서 고려로 망명했다. 나중에는 구백이십육 년이에요. 뭐예요? 어, 몇 년이에요 대충? 칠백팔, 이백 년? 그지? 이백 몇십 년? 그지? 이백삼십? 자, 발해의 통치제도를 볼게요. 당 제도를 받아들였어요. 운영 방식과 명칭에서는 조금 바뀌었겠지. 아무튼 우리 수험생은 뭐라고 그래야 돼? 독자성이 있다라고 얘기해야 돼요. 삼성 육부예요. 정당성 중심이고요. 정당성 아래는 육부를 설치했어요. 행정 실무를 담당하는 곳이에요. 유교 덕목을 명칭으로 삼았어요. 자료 이 번. 정당성 밑에 육부가 있네요. 육부. 충, 인, 의, 지, 예, 신. 알았죠? 유교 덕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음, 지방행정조직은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로 나눴어요. 부 아래 주현도 두고요. 지방관도 파견했어요. 신라랑 똑같네요. 촌락은 토착세력, 그죠? 근데 신라는 아까 뭐였지? 토착세력 우두머리 뭐라 그랬어? 촌, 촌주. 그지? 촌주. 근데 여기에는 뭐라고? 말갈, 말갈 사람, 말갈 수령. 그죠? 말갈 수령이라고 하자. 말갈 수령. 군사제도는 중앙은 십이, 중앙군. 지방군은 뭐예요? 음, 이름이 없어. 그지? 이름이 없어. 그냥 지방군. 알았지? 아까 통일, 통일신라는 뭐였어? 십정. 맞아? 십정이었는데 발해는 뭐라고? 그냥 지방군. 그 다음에 중앙은 구서당이었는데 여기는 십위. 알았죠? 십위.
오경 십오 부예요. 오경 십오 부예요. 오경은 전략적 요충지에 설치돼 있고요. 그냥 십오 부는 대충 나눈 거예요. 열다섯 개로. 발해의 오경. 오경, 경이 어디냐? 이, 이, 이 점인가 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요. 상경, 동경, 중경, 서경, 남경. 그지? 오경이에요. 오경은 뭐라고? 전략적 요충지에 있는 게 경이고, 부로 되어 있는 거. 무슨 부, 무슨 부, 부여부, 뭐, 천리부, 용천부, 뭐, 부, 부, 부 있지? 십오 부는 지방 중심지, 행정 중심지에 있는 게 부예요. 발해 문화, 복합적 문화다. 자, 고구려 문화를 기반으로 하되 당나라 문화도 받아들였고 말갈 문화를 존중해줬다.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되겠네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네요. 자, 유학을 발달했다. 유학은 어디에서? 주자감에서 가리켰다. 당나라의 빈공과에도 발해 사람이 다수 합격했다. 한 문학이 발달하였다. 문학, 문항, 문항 때에 불교가 발달했다. 지배층을 중심으로 융성했고요. 상경에는 불교 사원이, 그죠? 불교 사원이죠. 무슨 사원이야? 불교 사원이야. 상경은 어딨어? 음. 상경 용천부로 천도했다라고 그랬어. 문왕 때는. 맞아? 맨 처음엔 어디? 동모산 근처였어. 지린성에. 상경. 상경 용천부. 여기 수도야, 수도. 상경의 수도에는 뭐가 있었다고? 불교 사원. 그죠? 고분은 정혜경 공주묘랑 정효, 정효 공주묘가 있어요. 하나는 굴식 돌방 무덤이고 하나는, 음, 벽화. 고구려의 영향을 받은 게 정혜공주묘예요. 정효 공주묘는 벽돌 무덤이에요. 벽화가 있어요. 둘 다 고구려의 영향을 받았어요. 상경성을 볼게요. 당의 장안성을 모방하고요. 기와 온돌장치는 고구려 거를 계승한 것을 알려줘요. 이런 건 쓸 줄 알아야 되겠네요. 변방지방에서는 말갈 전통 양식인 흙무덤이, 그리고 이런 공주묘는 저단계, 그죠? 그 다음에 상경성 어디 있어? 상경성의 구조는 당나라의 장안성을 본떠서 만든 거예요. 계획도시예요. 내성과 외성이 있고 주작대로가 있다라는 거. 장안성, 주작대로가 있다라는 거.